가을철 고추밭 관리는 고추의 건강과 수확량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가을철 고추밭 관리에 대한 몇 가지 주요 포인트입니다. 수확 후 관리, 수확 시기. 고추는 성숙한 상태에서 수확해야 합니다. 수확 후에는 남은 고추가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가지치기를 해줍니다. 가지치기. 수확 후에는 병든 잎과 가지를 제거하여 병해충의 확산을 막습니다. 병해충 관리, 탄저병 예방. 가을철에는 탄저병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예방을 위해 주기적으로 방제를 실시합니다. 해충 방제. 진딧물, 나방 등의 해충을 방제하기 위해 적절한 농약을 사용합니다. 토양 관리, 비료 공급. 가을철에는 질소, 인산, 칼륨 등의 비료를 균형 있게 공급하여 고추의 생장을 돕습니다. 토양 개량, 퇴비나 유기물을 추가하여 토양의 비옥도를 높입니다. 물 관리, 적절한 관수. 가을철에는 물을 적절히 공급하여 고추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합니다. 과도한 관수는 뿌리 썩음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온도 관리, 온도 조절. 가을철에는 일교차가 크므로 고추가 저온 피해를 입지 않도록 비닐 멀칭이나 온실을 활용합니다. 추가 관리 팁. 바닷물 엽면 시비. 바닷물을 엽면 시비하여 미네랄을 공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천연 방제제 사용, 유황제제, 식초, 목초액 등을 활용하여 친환경적으로 병해충을 방제합니다.